방한용 기모장갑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손등으로는 바람이 들어가지 않고 손바닥으로는 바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, 이렇게 스마트폰 터치가 되도록 엄지와 검지에 되어 있고 바닥은 미끄러지지 않도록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꼈을 때 엄청 따뜻하다 하는 거고, 이너 장갑으로도 가능하다 하는 게 이렇게 벙어리 장갑을 안에도 낄 수가 있습니다. 이너 장갑으로도 가능한데 벙어리 장갑은 25,000원, 이너 장갑으로 낄 수 있는 기모 장갑은 10,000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10,000원과 25,000원, 벙어리 장갑은 별도 25,000원, 이너 장갑으로 쓸 수 있는 기모 장갑은 10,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구매해서 따뜻하고 행복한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면 요거 장갑 두 개 사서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안전하고 건강한 산행을 즐길 수 있다 하는 걸.